아, 안녕하세요. 그니그니 상근입니다. 시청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, 언박싱 이라 해야 되나? 옷박스, 옷 이라 해야 되나? 자, 이거 좀 팔길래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. 네, 주인공인데 재질이 면이 아니네. 와, 아, 면이 아니야. 와, 이게 괜찮겠나? 땀 많이 적었는데. 자, 남자 옷인데 일단 자 넓게 해가지고 역시 커 보인다. 뒤로 그러면 너무 가까워지. 이렇게 아 이것을 입어야겠지. 야, 근데 이거 와, 이 아, 이게 체가 너무 틀린데. 와, 이거 뭐야. 남자, 그, 그, 아이씨. 주머니도 없고. 아, 이게 면이면은 좋겠는데. 어? 딱, 지금 입기는 딱 좋긴 하다. 시원시원하고. 남자 치마, 원피스, 이게 원피스라 해야 되나? 와, 너무 크다, 이. 정말로, 이, 짜매까? <laughs> 어때 보여? 안상이 작은 거라 해야 되네. 아, 발을 밟힌다. 그, 이 다리 못 벌리고.
어, 옷 한번 사봤다고 올려보. 아이씨, 면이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뭐고 폴 나일론? 이렇게 해야 되나? 어, 나일론에 폴리에스테르가 면이 아니고 이런 거거든. 에, 아무튼 이 좀 별로 안 좋아하는 면이라에 딱 좋겠구나. 아니, 가. 딴 걸 한번 사봐야 되나? 편하긴 하네. 일단 이렇게 다니, 이렇게 딱딱 걸으면은 편하긴 해. 일반 옷 입으실 것보다 안에 그냥 반수만 입고 편하긴 한데, 아무튼 구매를 해봤습니다. 너무 크다. 포엑스라지. 제일 큰 거 시켰지만은 한 사이즈 작은 거 해도 될 뻔했네. 바이바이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